오늘 국가 주요 무형문화재 제5호 판소리 춘향가 예능 보유자이신 명창 신영희 선생님과 세 분 제자 한계명 선생님, 이주원 선생님, 조소환 선생님의 만정제 춘향가 공연에 즈음해가지고 해설을 맡은 건국대 명예교수 김현룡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만정제 춘향가는 만정 김소희 선생님께서 만드신 건데요. 앉겠습니다. <clears throat> 잠깐 소개 말씀을 드리고 공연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만정 김소희 선생님께서는 13살 때 1917년에 출생을 하셨는데요. 13살 때에 동편제 대가이신 송만갑 명창으로부터 동편제 소리를 수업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또 명창 서편제의 대가이신 정정열 선생님께서 서편제 소리를 또 이제 공부하셨습니다. 이렇게 동편제, 서편제를 함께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은 이제 여러 국악의 대가 명창들로부터 판소리가 아닌 그 국악 일반이죠. 가야금 산조라든지 거문고라든지 양금이라든지 또 이 승무라든지 난무 그리고 가사까지 다양하게 수업을 받으셨습니다. 그렇게 한 결과에 김소희 선생님께서는 이 판소리에 있어서 관심을 딱 가지고서는 동편제가 있고 서편제가 있는데 이것을 공연을 해보니까, 공부를 해가지고 공부를 해보니까 양쪽 다 어떤 결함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동편제와 서편제를 결합을 시켜보겠다. 이렇게 해서 춘향가의 처음부터서 사랑가까지는 송만갑 선생님의 동편제를 딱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별대목부터서 끝부분까지는 서편제의 정정열 선생님 바디를 갖다 놓았습니다.
이래 놓고서 쭉 또 보니까 선생님께서는 원래 동편제를 공부하셨거든요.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들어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뒤에 뒷부분에 놓은 서편제 부분에다가 이번에 동편제 쪽의 김세종 바디나 또 송만갑 선생님 바디나 김연수 선생님 바디에서 마음에 드는 마디들을 따와 가지고 갖다 얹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조합을 해서 쫙 보니까 이제 됐거든요. 이렇게 해서 김소희 선생님은 호가 만정이신데 만정제 춘향가를 완성을 해가지고 그 이후로 한평생 동안 이 만정제를 공연하시면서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1964년에 주요 무형문화재 예능 보유자가 되셨습니다. 이 만정제 춘향가를 이어받은 계승하신 분이 계정 신영희 선생님의 호가 계정입니다. 계정 신영희 선생님께서는 역시 많은 선생님으로부터 교육을 먼저 받았는데요. 12살 때에 부친 김치선 선생님으로부터 춘향과 흥보가 심청가 수궁가 네 바탕을 전부 전수를 받았습니다. 12살 때에. 그리고 이제 이어가지고 안기선 선생님, 강도근 선생님, 장월중 선생님 이런 명창으로부터 주로 이 춘향가나 적벽가나 그 다음에 이 심청가나 하는 판소리 계통만 집중적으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성년이 되셨지요. 명창대열에 올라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만정 김소희 선생님을 만났거든요. 만나가지고 선생님으로 모셨는데 그때는 김소희 선생님은 이미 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계실 때니까 그 아래에서 전수학생, 그 선생님의 입제를 이어간다는 뜻을 지니거든요. 전수학생. 그 다음에 또 이제 전수조교, 그 선생님 밑에서 아래의 학생들을 가르치는 전수조교, 이걸 다 거치셨습니다. 그러니까 명실공히 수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여 1992년에 중요 무형문화재 만정제 춘행가 계승의 준문화재에 지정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공연을 하시고 2013년 3월에 비로소 무형문화재 5호 판소리 춘행가 예능보유자로 지정이 되셨습니다. 긴 얘기는 저기 영상도 나오고 하니까 더 하지를 않고요. 시간이 쫓기니까요. 넘어갑니다. 이제 그 다음은 제일 먼저 오늘 공연을 해 주실 선생님은 이 신영희 선생님의 제자 조소앙 선생님이 되겠는데요. 조소앙 선생님께서 공연해 주실 대목은요, 이도령의 부친이 중앙으로 승진이 되어서 갑니다. 동부승지 당상이 되어가지고 가시면서 아들 이몽룡을 불러놓고 나는 여기서 정리하고 천천히 올라갈 테니 내일 당장 내행을 배행해가지고 서울로 가거라. 내행은 이 부인네들의 그 가마며 말이며 향차고요. 배행은 뒤에서 모시고 보호해 가는 겁니다. 내행을 배행해 가지고서 내일 당장 올라가거라. 이 말을 듣고 청천벽력 같은 춘행과의 사랑이 아직도 무르익기도 전인데 이제 춘행 집으로 나옵니다. 이 얘기를 듣고 나오면서 길에서 눈물을 줄줄줄줄 흘리죠. 원래 이 선비라는 게 길가에서 울면 안 됩니다. 채통이 떨어져요. 그런데 눈물이 나는데 어떡합니까? 그래서 옛날 고사를 하나 이렇게 끌어옵니다. 여기 이제 떠 있죠. 당나라의 유명한 그 현종 당명왕도 양귀비를 이별할 때에 울었고, 천하장사 항우도 우민 이별하면서 울었는데 내 이 쫄장부 못 울 게 뭐 있느냐 하면서 줄줄 울면서 나옵니다. 사실 이 얘기는요, 소설로 된 열녀춘행 수절가에서는 선비가 길가에서 울 수가 없어가지고 참고해서 춘행집 문 앞에 딱 도착해가지고는 통채 건더기채 보채 왈칵 쏟아놓고 어푸 어푸 했다고 그렇게 나오는데, 거기에 대한 일종의 반론입니다. 못 울 게 무엇 있느냐 하면서 울고 나왔다는 얘기죠. 이 당명왕 얘기하고 항우 얘기는 이 설명이 나오니까 거기 보시고요.
이 당나라 현종의 그 당명왕 이야기는 양귀비를 사랑해가지고서 국사를, 나라 일을 그르쳤거든요. 그래 안록산이 난을 일으키니까 저 서쪽으로 피난을 가는데 마외역에서 군사들이 양귀비 죽이지 않으면 우리 안 간다 해가지고 죽였습니다. 그 사건인데 뒤에도 물론 양귀비를 생각해가지고 많이 슬퍼했죠. 사건인데 당나라 말기에, 이거 이제 현종은 당나라 중기입니다. 말기에 백낙천이라고 하는 우리 다 알고 계시죠. 이 유명한 시인이 능숙한 문장력을 발휘해가지고 장한가라고 하는 장편의 서사시를 썼습니다. 이 지금 당나라 현종하고 안록산 뭐 이 양귀비 이 사건을 양귀비가 어릴 때 태어나가지고서 이렇게 겪은 이야기부터 마지막에 당나라 현종이 양귀비를 잃고서 난리가 평정된 다음에 서울에 돌아와 가지고서 도사를 시켜가지고 저승에 가가지고서 양귀비 찾는 얘기까지 쫙 이렇게 이 얘기를 엮어가지고 일곱 자의 그 글귀로 엮어 나간 겁니다. 이 글이 천하의 명문이 된 거거든요. 실제 양귀비 사건보다는 훨씬 과장이 많이 됐죠. 그 문장력을 가지고. 그래서 이 장한가 때문에 이 얘기는 널리 퍼졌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좋아하는 이유는 고문진보에 요게 실려가지고 우리나라 서당에서 고문진보가 교과서거든요. 우리나라 사람 서당에 한 2, 3년 다닌 사람들은 전부 장한가를 달달 외웠습니다. 아주 문장이 좋고 외우면요 리듬이 잘잘잘잘 흐르거든요. 그까지는 좀 기억을 해 주시고, 항우 이야기에서 사면초가가 여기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역발산하는 이야기도 요 항우의 노래 속에 나오고요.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나와가지고 울고 울고 하니까 거기서 하나 이야기를 끼워 넣을 것은 재미있는 게, 이렇게 춘향을 이별하는 게 확정이 되어가지고 이도령이 나오고 있는데 춘향 집에서는 세 사람의 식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하면은 춘향은 춘향대로 주머니에 술을 놓으면서 이걸 이도령 들여가지고 기뻐하는 모습, 행복에 젖어 있습니다. 또 이제 행단이는 행단이대로 바구니를 가지고서 봉숭아 잎을 따가지고 이걸 가지고서 아씨의 손톱에 물을 들여서 이도령이 좋아할 걸 또 생각하면서 행복에 젖어 있고요. 또 이제 그 어머니 월매는 월매대로 부엌에서 사위를 주기 위해서 음식을 만들면서 세상 사람들이 나처럼 이렇게 사위가 좋을까 하면서 데릴 사위로 좀 할 수 없겠느냐 하는 생각까지 하면서 행복에 젖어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확정이 되어가지고 이별하는 확정이 되어가지고 울고 나오는데, 같은 시간대에 춘행집에서는 이렇게 행복에 젖어가지고 아무것도 몰라요. 여기에 와서 울음을 터뜨려 버리니까 이걸 보면서 인생의 어떤 것이 아니겠느냐, 운명적으로 무엇이 결정되어 있는 속에 살아보겠다고 하면은 이런 것과 매우 흡사한 상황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와서 우니까 이 집에서는 막 이제 이 겁이 나가지고 왜 우느냐 말을 좀 해달라. 춘향이 아무리 말해도 이도령이 슬퍼서 말을 안 하죠. 그러니까 그 다음은 춘향이가 이제 일부러 마음에 없는 말로 비아냥거립니다. 나를 떼어버리려고 이러지요. 그럴 바에는 나오지 말고 방자시켜서 나 이제 너 안 해, 그만두어 하고 말하면 내가 무슨 뭐 매달리면서 살자 살자 하겠어요? 나 그리 안 합니다. 마음에 없는 소리를 이렇게 하면서 슬퍼합니다. 내가 만약에 버림을 받으면은 어머니가 계시니까 금방 죽을 수는 없고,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면은 산속에 들어가서 여승이 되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물에 퐁당 빠져 죽을 것이다. 물에 퐁당 빠져 죽는다 하는데 저기에 나온 그 소산강에 퐁당 빠져 죽는다 했거든요. 왜 소산강을 끌고 왔느냐? 중국에 있는 강을, 이 소산강은 워낙 유명하니까요. 경치도 아름답지만은도 옛날 순임금이 남쪽으로 내려와서 순시도중에 돌아가셨거든요. 그 이 두 부인 아황여영이 내려와가 장례를 치러놓고 서울의 궁궐로 황궁하지 않고서 소산강 높은 언덕에서 울고 울고 또 울고 피눈물을 막 뿌리고서는 떨어져 죽었단 말입니다. 중국 역사상의 최초의 열녀로 기록이 된 사람이니까 이런 열녀가 떨어져 죽은 소산강이니까 나도 본받겠다 뜻으로 소산강을 끌어넣었죠. 그 피눈물이, 사실 우리는 피눈물을 흘리지 못합니다. 자꾸 울면은 눈물 주머니에 있던 눈물이 다 나와버리고 나면은 그 다음에 혈관으로 붙어서 눈물 주머니로 연결되어 가지고 피눈물이 흐르는데, 그렇게 울려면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렇게 울었다고 그래요. 그 피눈물이 옆에 있는 대나무에 막 뿌려져 가지고 대가 얼룩이 졌어요. 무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대가 이듬해 고 이듬해 나면서 계속 나는 데가 전부 다 무늬가 생겼어요. 그 대를 반죽이라 그럽니다. 요 반자가 아롱질 반자거든요. 아주 아롱아롱 무늬가 있는 대라고. 소산강 반죽 그러면 유명하죠. 이 반죽을 가지고서 젓가락이나 숟가락을 만들어 놓으면 무늬가 예뻐 가지고서 아주 값지게 인정이 되는 거고요. 또 이 숟가락 젓가락뿐 아닙니다. 워낙 대가 크니까 자잘구레한 이 집기들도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 소산강 반죽은 기억을 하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울고 또 한탄하고 하니까 이제 이도령이 서울로 가서 이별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번은 또 이제 춘향이 그거 좋은 일이지요. 출세했는데 왜 웁니까? 양반 집에서는 출세하면 한바탕 웁니까? 하면서 또 이제 이렇게 비아냥거리고 먼저 올라가십시오. 나는 여기서 팔 거 팔고 어머니하고 같이 건장한 두패 교군을 마련해 가지고서 아주 힘센 가마꾼을 한 패도 아니고 두 패로, 왜 두 패냐? 가다 쉬고 가다 쉬고 해야 되는데 쉬지 않고 교대로 급행으로, 요새 그 완행 아니고 급행으로 서울로 올라가려고 두 패 교군을 만들어 가지고서 급하게 올라가서 남대문 밖에 칠패거리에 가가지고 집을 하나 마련해 놓고서 연락할 테니 들락날락 하면은 좀 좋으냐 하니까 이도령이 그것도 안 된다. 그까지가 여기에 조소앙 선생님의 공연 대목입니다. 그러면 이제 조소앙 선생님의 약력을 소개해 드리고 모시겠습니다. 조 선생님은 국립국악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제30회 동아국악콩쿨 판소리 학생부 대상인 금상을 받으셨습니다. 제35회 우리나라 전국국악경연대회 판소리 부분에 은상을 수상하셨고요. 이 신영희 선생님이 공연하실 때마다 꼭 같이 하시는 고수 신규식 선생님이 계십니다. 선생님의 약력을 소개드리면 전국 고수대회 대상인 국무총리상을 받으셨고요. 순천 팔마고수대회 대명고부 최우수상을 받으셨습니다. 현재 사단법인 남도 민요보존회 이사로 계십니다. 자, 그러면 조 선생님을 모십니다. 조소앙 선생님 나와 주십시오.